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루!
오늘은 블레이드볼이란 게임을 할 건데요.
네, 맞아요.
블레이드볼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저희 뒤에 보이는 사람들 보이죠? 저렇게 칼로 피구? 야구? 어쨌든 칼로 공을 때리는 게임이에요. 봐봐, 이렇게 이겼죠? 이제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할 거거든요. 이거 빼고 뭐야? 자, 그냥 클래식으로 할게요.
저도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어이구. 자, 봐보세요.
호잇!
쟤는 벌써 능력 썼거든요. 자, 이런 고유의 능력이 있어요. 저는 지금 시작한 게 아니고, 저희는 지금 시작한 게 아니고, 오늘 처음 시작한 게 아니어서 약간 능력이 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이 약간의 능력으로 더 재밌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냥 클릭만 하면 돼. 클릭만! 자, 클릭만 하면 돼. F 누를 필요 없어, 알겠지? 아니. 자, 얘 구경해 보겠습니다.
저 투명하셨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얘 여기 어딘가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이죠? 얘 엄청난. 자, 그렇게 막 하면 안 돼. 자, 지금!
지금!
아, 죽었네.
아니 했는데!
다음 라운드까지 스킵! 랜덤을 찍고. 자, 제 시작하려면 저거 썼습니다. 전 저번에 능력 아예 안 쓰고 보였죠? 제 능력은 자동으로 쳐집니다. 아, 그냥 무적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사람들 아무것도 못해버리죠.
저도 봐봐.
여기 대시가 있었는데. 야! 죽었죠? 어디 있을까요, 얘?
아니 못해.
얘 죽었어요? 얘 죽었네요. 자, 갑시다. 오, 뭐야, 너?
호잇! 아니야!
그거 너야?
어.
시작하려면 죽었네, 쟤는. 여러분, standoff까지 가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블레이드볼 못하셨던 분은 저만 보십시오 라고 말할 정도의 엄청 잘하는 실력은 아니지만 어쨌든.
딱이다. 오케이. 자, 자요.
와, 봤죠, 봤죠?
저
저게 standoff 때 엄청 가까이 가면 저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형아 확인하고 있거든요. 일단
나 아니었구나.
자, 길을 폭발, Explosion,
제 스크린 선택하고 있고요. 와, 저거 뭐냐? 엄청 세 보인다.
blue.
아, 저거 뭐야. 쩐다.
일로 죽었어.
아니, 죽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따가 바꿔야겠다.
플래포!
올 플랫폼 겁나 쓰레기일 것 같은데. 플랫폼 좋아? 아, 이거 너구나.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위에 있습니다.
자, 엄청난 실력을 보여드리죠. 아, 그것도 못 치고 죽었죠? 이지, 이지.
바꿔 계속 바꿔.
막았죠?
바꿔.
아무것도 클릭 안 했습니다. 방금 전에 클릭 안 했는데 얘가 자동으로 막아줍니다.
이렇게
오오오오오오오. 와, 저거 맞자마자 끝날 뻔했어.
저기야 저기 저기야 이렇게
그래서 무서워요, 제가. 하, 간다 이마. 다시 불러주면 나한테 가죠.
와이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Yes.
준영이 두개. 와, 합체!
더블.
합체! 타이탄 TV과 짜치고
아!
빠져나온 화면.
아쉽다. 갑시다.
호이!
자, 이거 시작하자마자 저한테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슈거 능력을 제가 옛날에 한번 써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올.
이거 저걸 어쩌고저쩌고 얻었다는 저분이. 아, 자, 갑니다, 갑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못 치고 죽었죠, 저 녀석? 저 녀석 겁나 허접이죠?
잠깐만.
와, 이거 능력이야? 아, 죽는 모습이구나. 능력인 줄 알았네. 저게 능력으로 나오면 더 예쁠 텐데. 이 사람들 능력 뽑는 법을 모르네. 큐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저, <laughs> 뭐야.
호이!
그냥 가까이서 나대다가 맞고 죽었네?
호이! 저입니다. 야, 이거 겁나게 귀여워. 이거 뭔가 아이돌에서 온
오! Stand off까지 왔어요, 저!
이거 뭔가 아이돌에서 온 타이탄 TV 같은데? 내가 여자일 리가 없지? 근데 이거 걸어다니는 모습 좀 봐.
아, 진짜 아쉽다. Stand off까지 간 거 보셨죠?
명? 안녕하세요.
시작! 슈거의 능력을 썼다. 하하하. 봤어요?
뭐야?
어잉, 나 대시가 됐어. 뭔데, 이거?
뭐야, 내 거 늘리고.
와, 대박!
뭐야, 내 거 왜 뺏어갔어?
아니, 뭔데?
야, 나 뭐야?
뭐야, 나 능력이 또 바뀌었네? 대박! 겁나 신기한데, 이거?
신기하! 신기하!
흑! 이게 뭔데?
그니까 주세요, 주세요 같이 갑자기 능력이 바뀜.
이거 뭐였어? 이거 능력 찾아볼게요, 제가. 팬텀. 이거 무슨 능력인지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칼 마커.
이거 저거 잠깐만.
오케이. 얼어붙은 함정. 이걸 못하게 하는 거 봤어도.
훗!
이거 이름이 뭔지 알려주세요. 예, 저 찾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댓글로 이름이 뭔지 알려주세요. 진짜 뭐냐 진짜.
안녕 아이돌 타이탄 TV 매너?
와, 쟤는 무슨 아이돌 타이탄 TV맨 그러고 있냐?
아이돌 타이탄.
아, 이거 나한텐 나라 보인다? 이게 어딜 봐서 아이돌인 거지 근데 도대체? 와, 또!
저기 왜 있다.
또 저런 클래식!
아무튼 야, 포치 포치 포치.
뽀팀 뽀팀 뽀팀
저 포치 했어요.
뽀팀.
자, 과연?
어? 아, 뽀팀일까? 뽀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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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팀. 아닐 것 같은데?
자, 형하고 같이 찍을까?
어, 아니다. 뽀팀 아니다. 힝. 자, 갑시다 여러분. 자, 넌 일단 능력 써 지금.
지금!
저 없어졌죠? 이제 저기로만 보낸다. 나한테 보내, 나한테 보내. 흑! 왜 죽었죠? 아, 이거 엄청 잘하는 사람이거든? 봐봅시다. 어! 어떻게 피한 거야?
오! 오!
쟤 한 번만 갖다 좋아하고 있죠?
아니!
아, 쟤는 엄청 빨라지면 그냥 자동 망사적으로 누르게 되네. 분석을 해봅시다. 오! 능력 뭐야? 쫀다.
이거 진짜 아이돌 같다.
우와, 어떻게 막았어?
여러분!
와, 죽였어 또.
여러분! 저의 여러분! 봐보세요! 아이돌! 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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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싫어!
이건 뭐죠? 플레이 시간. 오, 야미, 야미. 뉴스. 이거 데일리 보너스. 성구. 오, 신성한 검. 최고의 보상. 어? 이 사람 절대 안 죽을 것 같은데? 우와!
자, 일단, 아, 잠깐, 잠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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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스탠드인가? 한 명 숨어있네, 투명으로.
일단 여러분.
때려.
자, Stand Off 나고.
아직 아니야. Stand off 안 나왔으니까 한 명 투명으로 숨어 있는 거야. 저기 아닐까? 아니 뭔가 아, 여기 있네. 아, 죽었죠.
와, 예뻐.
자, 때리고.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때려주고.
올.
때려주고.
잘하는데?
때려주고.
와.
때려주고. 때리고. 와, 또 이겼어.
대박.
이 팀, 이 팀. 이 팀 해봐.
나도 이 팀, 이 팀.
아.
아, 야.
잠깐만. 너, 아, 씨, 망했어, 이거.
아니,
이거 둘 다 같아도 어차피 저거 자동적으로 클래식이 선택이 되기 때문에.
왜 망했어? 뭐야, 나 누구 팀이야?
그냥 클래식인데?
아.
아, 이거 그냥 오는 공을 싹 다 저기네.
어? 안녕하세요.
지금? 뭐였어? 이겼다! 내가 쟤 죽였어! 내가 내 동생을 죽였어!
왜 형아, 나 같은 편이야?
아니, 내가 널 죽였는데?
<laughs>
아니, 왜 네가 하냐, 그걸. 아, 점프하면서 죽이네. 점프하면서 때리기. 왔다.
저 녀석한테 공격을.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와.
응애.
피해!
자.
오, 잘 피하던데. 올. 스킨도 겁나 예쁘고.
죽였다.
그리고 귀엽고.
저 사람이.
그때 뭔가 형아 스킨 얼굴 같은데? 야, 잠깐, 쟤 가만히 있네.
지금!
오! 오. 아, 저렇게 한다. 아, 오! 피해! 자, 이제 Stand Off 당첨한 것 같거든요. Stand Off예요?
아, 이게 죽어? 아, 진짜 어렵죠? 나 이거 써볼래.
뭐래요?
보이지 않음?
아예 당신은 겨냥할 수가 없네. 저는 아예 업그레이드 안 했으니까. 와, 또 이겼네. 얘는 얘도 보이지 않으면 쓰면 아예 그냥 이 팀, 이 팀, 이 팀. 보이지 않으면 쓰면은 그냥 아예 그때는 그냥 게임이 사라진 거예요. 이거 stand off에서 보이지 않으면 쓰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자,
궁금하다.
지금.
어? 팀이다! 너 무슨 팀?
응?
무슨 팀이었어?
나 레드.
아, 나 파랑인데.
나 레드.
그럼 내가 널 아주 작살내주지. 우와! 네가 한번 죽였는데? 뒤에서 암살이다 임마.
지금!
훅!
아니!
메롱 메롱. 나 못 맞히죠? 못 맞히죠?
메로?
자, 월!
잘하는 녀석 구경해.
Stand off네 벌써? 이겼다! 이겼다! 예! 예! 예!
대박!
또 이 팀! 이 팀 겁나 재밌네.
또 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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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
아니면,
아, 이 팀 안 됐다. 까비. 아, 까비. 시작! 합니다!
호잇!
자, 시작하려면 저 스킬 쓰는 사람 있고요. 이제 그러면 나 이거 한번 치면서 바로 쓸래. 아하, 죽었죠?
와, 이거 겁나 어려워.
이지 하죠, 이지? 아, 이지.
잠깐만, 이거.
훗! 못 맞히죠? 날 못 그냥 가버리죠?
하체 나온 거 진짜 예뻐. 오, 겁나 것도 엄청 예쁜데?
나 여기 숨어있자.
나 아이돌 됐다.
아니, 나 나오는 줄 모르자. 아, 나 나왔다. 아, 무서워! 큰일 날 뻔. 응.
Go, go, go!
아하하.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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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못 겨냥합니다, 저. 잠시 동안 난 저 위협에서 떨어졌죠?
지금. 자, 잘한, 오케이.
아씨.
할 수가 있어! 잘, 오케이.
Stand off입니다!
제발, 잘, 사람, 켜. 과연?
아, 아예 안 써지네요. 아, 여러분, 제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Standoff에서 투명한 능력이 아예 안 써져요.
아, 그래?
응. 잠깐만, 이걸 쓰는 게 낫죠.
자, 자, 이 팀.
이거 해야지. 이 팀, 이 팀, 이 팀, 이 팀, 이 팀. 이거 이 팀이었으면 좋겠는데?
자, 빨리.
이거 치자마자 바꾸면은 그 자기가 말할 수, 아, 1팀이죠?
아, 똑같아. 어?
올.
방패 쓰고 투명. 형아, 하이루. 저거 나야. 어? 아이씨, 망했다.
안녕? 이거나 먹어라. 왜 진짜 먹었지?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 나한테 오면은 잘 죽어. 어? 살았어? 너 쳤어?
어. 어.
어떻게 쳤어? 자, 그렇게 무지성으로 클릭하면 니 100%를 죽어.
내가 클릭했어!
무지성 이퀄 다이.
야, 능력 빨리 다 썼어. 벌써 블럭만 빨리 다. 아니, 능력 쓸 때 느리게 하고, 못 썼을 때 빠르게 써가지고.
오, 바꾸자마자 죽었죠?
아, 너무하지 않아? FK. 파이트.
헉, Standoff야? 이럴 줄 알았지.
이렇게 잘하겠어. 제발.
예! 이겼어요!
대박. 형, 랜덤화, 랜덤화. 아, 그냥 클래식 해.
이겼어!
타임맵, 타임맵, 타임맵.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내가 이겼어. 이 삘 받아갖고 한 번만 더 이긴다.
퀵.
이거 확실히 이길 수 있어, 나. 이거 알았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뭐야, 나 안 들어가줬어.
어, 그래? 쟤 안 들어가렸거든. 쟤 구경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지금 가고 있는 사람한테 써야 잘 되네.
죽였죠?
누구를?
아무나 누구인지 몰라. 토탈 어쩌고저쩌고였어.
아, 참.
오.
아,
다리라서 그런지 중력이 낮나봐요.
아 그냥 내.
저 해골 무늬 아까 해골 무늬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죠? 해골 무늬.
네.
해골 무늬 보셨어요? 저기 보이죠?
네. 네, 해골 무리가 뭐예요?
저 몰라요. 댓글로 써달라 할 건데요. 댓글 써주세요. 해골 무늬 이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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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하!
해골 무리 나왔다.
죽었어요. 자, 이제 끝낼게요.
자,
자서 일로와.
리퍼.
일로 와봐. 자, 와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블레이드 볼을 해봤는데요. 너 그 검은 어디서 났어?
네.
샀어?
아니, 어떤데?
오늘 이렇게 블레이드 볼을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해볼게요. 그럼 안녕!
기다려.
안녕!
빠이구.